하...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차입니다. 자, 요번에 삼월에 CU에서 백종원 아저씨 요리 비책 해가지고 총 일곱 가지의 제품들이 완전 다양하게 종류별로 나왔습니다. 모두 다 구하는데 꽤나 힘들었어요. 한번 리뷰를 해볼까? 어떤 게 제일 맛있을지, 어떤 게 제일 맛없을지. 기존에도 다 있었지만 다 맛있진 않았어요. 얼마나 레시피에 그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까볼 수 있는 건 좀 까보고, 김수미쌤 그것도 기존에 까봤었잖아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이런 쪽으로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취향 입맛에 따라 가지고 내 입맛에는 어떤 게 더 잘 맞을 것인가, 가성비는 괜찮냐, 뭐 이런 거를 한번 따져보도록 먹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가지 하나하나 제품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죠. 가격대 순으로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저렴한 거는 요거 삼각김밥. 당연히 삼각김밥이 가장 저렴한 음식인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땡초크랩 삼각김밥 해가지고 모든 거는 지금 뭐 백종원의 요리비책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건 천이백 원에 백칠십구 킬로칼로리예요. 근데 안에 땡초, 땡초 고추가 들어가 있고 crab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후기 제가 찾아봤는데 땡초가 그렇게 맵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 한번 살펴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비싼 게 요 김밥인데 요거는 이천이백 원. 삼각김밥에 비해서는 약간 가격대가 살짝 이천 원대로 올라가긴 했습니다. 김밥 치고는 그렇게 비싼 축은 아니에요. 기존의 김밥 같은 경우에 뭐 이천 원 초반대부터 해가지고 이천 원 중 후반대까지 제품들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에 비해 가지고는 가격대가 엄청 비싸진 않고 요것도 동일하게 땡초 크랩 마요 삼각김밥이랑 똑같은 맛이에요. 그 다음에 칼로리는 삼백십팔 킬로칼로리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김밥에 비해서 칼로리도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일반적으로 한 끼 식사로는 칼로리가 낮은 편이죠. 낮은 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격대는 둘 다 동일해요. 요 버거하고 샌드위치가 똑같이 이천칠백 원 가격으로 똑같이 나와 있는데 요 버거 같은 경우 이름이 스페셜 더블 떡갈비 버거. 뭐 백종원 아저씨가 깜짝 놀라는 이런 표정을 하고 있는데 쉑쉑버거 따라해가지고 뭐 빽빽버거, 떡갈비 버거 이런 식으로 해서 유튜브에 나왔었나봐요. 그 제품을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편의점 제품치고는 푸짐한 느낌? 그 야채도 보이고 패티도 두 장, 체다 치즈까지 이렇게 들어있는데 편의점에서 이제까지 봐왔던 버거 비주얼 중에서는 가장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 비주얼적으로만 이렇게 봤을 때는 웬만한 프랜차이즈 버거 가서 사 먹는 것보다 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만능양파 햄 샌드위치 해가지고 굉장히 푸짐한 느낌으로 편의점에 딱 들어가가지고 멀리서 딱 보이더라고요. 기존의 샌드위치에 비해서는 큼직큼직하다. 대신 삼각형 모양은 아니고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서 약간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안에는 햄이라고 했는데 약간 겉으로 보기 비주얼은 좀 두툼두툼한 게 불고기 햄이 아닐까 싶은 그런 느낌의 비주얼이고, 달걀 후라이 같은 것도 보이고, 만능 양파 요거는 아마 그 많이 볶은 양파, 달달한 양파 그거를 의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 원대 제품 마지막이에요. 그 다음 가격대는 이천구백 원. 끝내주는 두부김치 해가지고 이거는 술안주.
느낌으로 나온 것 같죠. 칼로리가 적혀 있진 않은데 요거는 가격은 이천구백 원이고 두부 있고 제육김치볶음이 같이 들어가 있는, 뭐 어떻게 보면은 술안주이면서도 밥 반찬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가격대가 확 올라갑니다. 확 올라가서 요게 이천 원대였으면 삼천 원대의 제품들은 없어요. 이제 사천팔백 원, 사천삼백 원. 요게 닭갈비 도시락. 맛있겠죠, 닭갈비. 파스타가 꽤나 맛깔스럽게 들어가 있지 않나, 불고기가 꽤나 푸짐하게 들어가 있지 않나 싶은 그런 비주얼의 불고기 파스타입니다. 돌리라고 하는 시간대대로 다 돌려서 왔어요. 지금 설명하는 동안 좀 식긴 했겠지만 하나하나 까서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순으로. 자, 먼저 삼각김밥. 가장 먼저 땡초크랩 삼각김밥인데, 요 삼각김밥 같은 경우에는 안에 약간 볶음밥 느낌의 재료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맛있지 않을까 싶어요. 안에 한번 살짝 갈라보면 크랩이랑 당근, 그러니까 뭐 흔히 이야기하는 게살 샐러드 같은 게 들어가 있고 그 사이사이에 아마 땡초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리뷰 한번 찾아봤던 것처럼 크게 막 매운맛이 느껴지지가 않네요. 그 풋고추 먹었을 때 향? 그런 깔끔한 오이고추나 이런 거에 향은 느껴지는데 매운맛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지 않나. 뭐 게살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매콤할 줄 알았는데 좀 실망인 작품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가격대가 김밥이었죠. 땡초 크랩마요 김밥. 요거는 얼마나 또 땡초가 땡초 역할을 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방금 삼각김밥에서 봤던 것보다는 땡초의 비중이 좀 높지 않나 싶은, 땡초가 좀 파릇파릇한 게 많이 보이네요. 단무지 이런 것도 보이고, 뭐 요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맵찔이잖아요. 크게 막 엄청 맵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땡초는 막 아, 얼얼하고 막 미칠 듯이 매운 게 땡초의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인데 그렇게 많이 맵진 않고 요거는 그래도 삼각김밥보다는 매운맛이 확실히 더 있습니다. 그리고 땡초 고추 요것만 집어 먹었을 때는 음, 땡초 맞네 라는 생각은 드네요. 아무래도 크랩 마요라서 마요네즈랑 좀 중화돼 가지고 그 맛을 좀 잡아주는 게 아닐까. 방금 삼각김밥이 천이백 원이고 요 김밥이 이천이백 원에 천 원 더잖아요. 삼각김밥 두 개 먹을 바에 요거 한 줄 사 먹을 것 같아요. 요게 훨씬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먹어볼 거는 요거 스페셜 더블 떡갈비 제품들 중에 뭐 파스타도 기대가 되긴 하는데 요 제품이 꽤나 기대가 됩니다. 비주얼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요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패티 한 장 들어가 있고 치즈 들어가 있고 똑같은 패티, 케찹 소스 같은 거 양파 절임이랑 상추네요. 상추. 아무래도 양상추가 요즘 좀 비싸가지고 상추로 대체한 것 같은데 떡갈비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떡갈비라고 해가지고 흔히 떡갈비에 간장 양념 그런 걸 생각하기 십상인데 요거는 그냥 패티 자체는 그냥 슴슴한 패티에 케찹에 양파 이렇게 샐러드처럼 묻혀놓은 거, 그게 소스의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패티가 두 장 들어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씹는 맛이라든지 육향이라든지 이런 건 굉장히 괜찮고, 치즈는 뭐 크게 느껴지진 않는데 그래도 치즈가 있으니까 좀 더 부드럽게 조화롭게 씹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거는 드실 때 집에 케찹이나 마요네즈 같은 거 있으면 그거 조금 더 첨가해서 드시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맛인데, 소스가 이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살짝 부족할 수도 있었다라고 느껴지는 제품이네요. 자, 그 다음에 먹어볼 거는 만능 양파 햄 샌드위치. 만능 양파 그 했는 게 유튜브에서 아마 꽤나 핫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제품들도 같이 나온 것 같은데 샌드위치 제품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비주얼 자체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굉장히 훌륭하고 햄 자체도 두툼두툼하게 아까 말했지만 불고기 햄 스타일, 우리 김밥에 들어가는 김밥 햄 약간 그런 느낌에 가까운 것 같고, 거기다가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들어가 있고 볶음 양파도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마 볶음 양파가 좀 단맛을 그거라면 계란 후라이나 햄이 짠맛을 담당하겠죠. 단짠단짠의 그런 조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햄 부분은 겉에서 봤을 때는 약간 불고기 햄이나 이런 거일 줄 알았는데 안에서 보니까 분홍 소세지 그 동그란 거 뭐 좀 더 푸짐하게 넣어줬으면 좋지 않을까. 빨간 햄 요거 뭐 크게 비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일단은 먹기 전부터 좀 아쉽네요. 이것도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뭐 대충 예상했던 걸 단짠단짠 조합은 맞는데 햄이 짠맛을 더 많이 담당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계란 후라이의 간을 좀 괜찮게 한 것 같네요. 양파가 굉장히 잼 같다? 약간 사과잼 같은 느낌도 있고 맥모닝 이런 느낌도 나고. 입이 잘못됐나? 약간 양파 그거에서 짜장 맛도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입이 잘못된 거겠죠 지금? 간식거리로 계속 생각날 것 같은 맛이네. 음. 같은 가격대에 방금 버거랑 비교했을 때 고기 함량이라든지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버거를 선택하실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조화로움? 밸런스 부분으로 봤을 때는 요 샌드위치에 별 한 개 정도 더 주고 싶은 약간 그런 맛이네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볼 거는 요거 두부김치입니다. 두부김치 같은 경우에는 뭐 두부야 뭐 크게 차이는 없겠죠. 두부야 뭐 그냥 두부일 거고, 김치 제육 요게 얼마나 맛있느냐 그게 아마 관건일 것 같은데, 일단 비주얼적으로는 굉장히 촉촉해 보여요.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으로 두부 위에 깨 가득, 그 다음에 제육인데 고기 얇게 했는 그런 제육이랑 김치랑 볶은 것 같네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깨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소할 것 같고 두부에 김치랑 제육이랑 올려서 먹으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김치 제육볶음이 굉장히 음 중간중간 고추도 보이는데 뭐 엄청 많이 맵진 않아요. 음. 엄청 많이 맵진 않고 고기 자체도 굉장히 얇게 해가지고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매력 있네요. 그리고 뭐 흔히 두부김치가 그렇지만 요거는 좀 달달한 김치, 설탕 같은 거를 좀 꽤나 어? 슈가 백종원 아저씨처럼 그냥 달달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막걸리 한 잔. 자, 그 다음 가격대 제품은 요거 사천삼백 원의 닭갈비 도시락. 이제 도시락으로 넘어와가지고 좀 살펴볼 게 많긴 한데, 기본적으로 반찬 중에서 닭갈비 도시락이 원래 CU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닭갈비랑 차이가 좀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싹 오픈해보면, 오, 일단 딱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우동사리. 닭갈비 밑에 우동사리가 이렇게 깔려있네요.
요게 특징이라면 특징. 기존의 닭갈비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닭갈비 자체도 사이즈도 요거 한 반 정도 진짜 닭갈비 자체에 신경을 꽤나 많이 쓴 비주얼이에요. 닭고기 부위도 꽤나 신경 쓴 것 같고, 그리고 닭 사이즈들이 큼직큼직한 게 진짜 닭을 썼구나 라는 느낌입니다. 순살 부위인 것 같고, 지금 봐도 우동 요게 굉장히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나머지 반찬은 분홍 소세지, 오뎅, 햄 들어간 계란말이, 그 다음에 볶음김치랑 마카로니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다른 재료들은 별 특이한 부분 없고 닭갈비 도시락이라서 닭갈비에 좀 많이 치중을 하지 않았는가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닭갈비 도시락이니까 닭갈비 먼저 한번 먹어보기 전에 우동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 일단 면만 먹어봤을 때 가장 매워요. 약간 캡사이신, 불닭 소스 좀 들어간 느낌. 그 다음에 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꽤 커요. 운이 좋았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부위 자체는 지금 여기에는 다 닭다리살이네요. 기존의 닭갈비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닭가슴살 부위가 위주였던 것 같기도 한데, 요 같은 경우는 닭다리살이 많아가지고 퍽퍽살 싫어하시는 분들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분홍햄 매워서 좀 진화를 하고, 뭐 다른 반찬들은 별 특이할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거, 불고기 파스타. 일단 이거는 사천팔백 원인데 비주얼이 끝장납니다. 불고기 파스타, 그 다음에 볶음밥, 그냥 밥도 아니고 볶음밥에 고기, 치킨 같은 거 있고, 이건 뭐지? 약간 뭐 동그랑땡 비스무리한 것도 있고, 콘샐러드에 김치까지. 이건 안 먹어봐도 사천팔백 원이지만은 웬만하면 요거를 사 먹고 싶을 것 같네요. 오백 원 좀 더 주더라도. 일단 요것도 하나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뭐 이게 불고기 파스타니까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근데 소스나 이런 거 봤을 때 살짝 짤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짜진 않은데 잠깐만요. 일단 파스타 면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스파게티 면보다는 좀 굵은 느낌? 뿐 것 같진 않은데 살짝 뭐 그런 느낌이고, 고기가 고기가 식감이 막 엄청 좋진 않습니다. 약간 좀 허벅허벅한 느낌? 부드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압력밥솥에 너무 오래 찐 갈비찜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좀 실망스러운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말리, 마늘 파우더 같은 거를 좀 뿌렸나봐요. 볶음밥은 뭐 흔하게 중화도시락 그런 데 들어있던 볶음밥 그런 맛입니다. 양념치킨 소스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더 맛있고, 요거 동그랑땡 같은 게 궁금한데? 약간 뭐 어묵스러운 느낌도 좀 있고, 최근에 CU 도시락 안 먹었어서 그런지 처음 보는 반찬이네요. 하... 뭐 일단 요렇게 도시락 사천팔백 원, 요 불고기 파스타 도시락까지 한번 먹어봤습니다. 이제 뭐 총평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백종원 요리비책 일곱 가지 CU에서 나온 거 한번 먹어봤는데, 처음에 삼각김밥부터 해가지고 불고기 도시락까지 쫙 먹어봤습니다. 천이백 원부터 사천팔백 원까지 다양한 금액대가 있죠. 삼각김밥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크랩은 많았는데 고추의 비중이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땡초에 집중을 해가지고 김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괜찮았어요. 김밥은 추천.
버거랑 샌드위치 있었는데 버거랑 샌드위치 같은 경우는 취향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버거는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고기가 두 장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맛의 밸런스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부족했고, 샌드위치 같은 경우는 고기나 재료 같은 경우는 햄버거에 비해서는 좀 부족한데 밸런스나 맛 같은 경우는 햄버거보다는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의외로 두부김치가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김치가 굉장히 맛있게 잘 볶아져가지고 흔히 뭐 가게에서 먹는 것보다 고기 비율도 더 괜찮아. 지금 먹었던 것이 어떻게 보면 일 순위 매기라고 하면은 두부김치가 일 순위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도시락은 좀 실패? 닭갈비 도시락이 사천삼백 원, 사천팔백 원에 요 불고기 파스타 도시락인데 사천팔백 원의 구성은 굉장히 푸짐했던 것 같아요. 고기도 들어있고 파스타 들어있고 불고기 들어있고 볶음밥에 뭐 볶음김치에 다 괜찮아 보였는데 맛 부분이 개인적인 입맛엔 좀 안 맞았다. 불고기 자체도 너무 익혀가지고 식감이 너무 없어져서 별로였다. 닭갈비 같은 경우는 그냥 매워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드셔볼만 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도시락류 쪽은 좀 더 생각해 보시고 드셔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굳이 순위를 매겨보자면 두부김치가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이 등에는 김밥, 삼 등에는 샌드위치, 사 등에는 버거, 그 다음에 닭갈비 도시락, 불고기 도시락, 삼각김밥 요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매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잘 먹어봤고 백종원의 요리비책 CU 신제품 맛있는 거 입맛에 맞춰가지고 잘 골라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